금융위 홈페이지에 가상자산 거래 관련 유의사항 안내. 금융위원회가 이십육 일 홈페이지에 가상자산 거래 관련 유의사항을 팝업창을 띄워 안내하고 있다. 가상자산 거래 관련 유의사항은 금융위가 지난 삼월 십육 일 카드 뉴스로 만들어 정리한 내용이다. 금융위는 카드 뉴스를 통해 가상자산은 화폐가 아니고 내재 가치가 없다는 것이 주요 국제기구 및 중앙은행의 입장이라고 설명했다. 금융위는 가상자산 거래 업소는 갑자기 폐쇄될 수 있으니 가상자산 거래 고객은 이용 중인 가상자산 거래업자의 신고 상황, 사업 지속 여부 등을 꼭 확인하기 바란다고 덧붙였다. 지난 삼월부터 시행된 특정금융정보거래법 개정안에 따르면 가상자산 사업자는 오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금융위원회 금융정보분석원에 사업신고를 해야 한다. 금융위원회는 금융정보분석원 홈페이지에서 가상자산 사업자의 사업신고 수리 현황을 알 수 있게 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. 한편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이날 코리아 핀테크 위크 이천이십일 행사 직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가상자산 가격 변동에 대해 보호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라며 오는 구월까지 각자 개인 투자자는 거래하는 취급업소가 어떤 상태인가를 알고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옮기라 했다.